따라다라따
빰빠라바라
따라따 따따 따라다따.
따라.
가붕이 대 아트록스? 이거 가붕이가 이기지 않냐?
근데 나 아트 상대 잘 못하는데.
그냥 그 쟤가 나중에 그 바닥에 동그랗게 찍는 거 있거든?
아,
응.
그때 W 찍어주면 됨.
음.
아니 W 찍는 게 아니라 쓰면 됨.
라이즈네.
그거 그냥 그냥 그 쟤 스킬 쓸 때
우진아, 교수님 정도는 이길 수 있지.
교수님을 이기면 내가 대학생이 아니지 마. 망했다.
<laughs>
아니,
이걸 이렇게 봤네 씨발. 그 Q로 대가리 찍고 E로 갈갈갈갈 하다 나와.
아니야, 너 대학원생 아니어서 가능해. 아직은.
아, 아직 대학원생 아니어서 가능해?
음.
학부라 가능한가?
그렇지. 킹능성 있어. 킹능성 있어. 아 세나 존나 싫어. 세나 잔다네. 물몸 개꿀. 물리면 뒤진다니네 진짜. 야 근데 이거 우리 이 렙 때 굳이 무리하게 안 싸워도 될 것 같은데 락준아. 우리 어차피 육 렙 때부터 이기는데. 그래도 싸울 거지? 병신 저 개새끼 저거. 저 새끼는 씨발 나랑 라인 서면은 아주 지랄이 아주 곱제곱 어? 그냥 하변산이 아니라 고변산이 돼.
아, 참, 태연아, 그거, 그, 처형인의 대검인가 그거 가야 돼.
어 그럴, 그럴 것 같긴 했어. 씨발.
처형인의 대검?
어 그 도, 뭐지 롱 소드 상위템에 노란색 반딱반딱한 검 있거든? 그게 처형인의 대검.
치감칼 팔백 원짜리.
어.
그거 없으면은,
처음, 처음에 가는 게 처형인의 대검이야?
어?
처음부터? 언제 가?
어...
첫 끼한테 사.
아트렉스, 아트, 분명 아트록스에 때렸는데 아트록스가 죽지 않는다?
첫 끼하면 사.
그럼 처형이 갈 가- 타이밍.
아니야 그 그거 그럼 늦어 씨발 그거.
아, 그러면 늦었어.
그 전부터 찍어 눌러야 돼.
첫 끼하면 사.
그냥 처음에 귀환할 때 다른 템 사지 말고 처형인의 대검부터 사.
야,
그게 흡혈 흡혈 반토막 내주는 거거든.
아, 이걸 롱 소드를 들고 가야 한다고? 도란방패 갈래.
처형인의 대검 팔백 원이네.
어.
너무 무서워.
그렇게 막 엄청 비싸진 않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<laughs> 빡빡빡 소리 존나 웃기네.
근데 상대 인베오 조합이 전혀 아니긴 한데.
그러니까.
대현아, 넌 여기 오면 안 돼.
<laughs> 대현아, 너 놀러가.
야,
왜 너 일 렙 때 더블유 찍었냐? 쟤 씨발 설마 더블유 찍었냐? 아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오케이 오케이 확인.
거기 너, 네 꿍꿍이는 훤하다. 데마시아한테 까불지 마라.
아, 목에 가래 걸려.
이 더블유 그냥 차라리 삼 렙 때 하면 안 될까요 우리?
진짜 일로 와.
아니 나 장막까지 딱 찍고 아, 아, 안전하게 삼 렙 때 싸우면 되잖아. 왜 굳이. 어 그래 그래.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. 우리 이길 수 있는 싸움을 하자.
롤 되게 오랜만에 해보네. 할 수 있을까 모르겠네.
어, 자네는 잘 해낼 수 있을 걸세.
롤을 오랜만에 틀어서 그런가 컴퓨터 프레임이 뚝뚝 끊기는데?
어, bottom 이겼다.
세나 영혼의 낫이라고?
벌써 벌써 판정 났어?
어.
아니 칼날비를 아니 수학의 낫을 들고? 뭐지?
아!
뭐지 저 친구?
아, 미안해요. 아, 미안해요.
어 그러네? 쟤 왜, 아, 어? 어? 에? 뭐죠 저 친구? 친구들아 너네는 그 못파괴가 아닌데요. 왜 템을 그렇게 가셨을까들?
미니언 그냥 포기함.
존나 멋있네. 템 잘못 사왔나? 뭐지?
단식 메타.
아트가 난리 브루스 치는데? 왜 저러냐 저거.
아 그냥 사왔다고? 그럴 수도 있겠다 진짜. 그런 애들이 어지간히 많아야지. 어, 크. 어, 개 아픔. 야, 나 힐 없어. 피 관리 잘해 임마. 아 여진 확인.
퍼스트 블러드.
선생님? 선생님?
오잉?
어이구?
너 씨발 이런 식으로 나를 괴롭히는 거냐?
괴롭히는 거였어?
어 그런가 봐. 아 근데 거리 안 닿을 거리긴 했는데.
야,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아랭아 나 내려와.
가는 중.
라이즈 올라간다.
너도 올라와. 라이즈 초반에 약해. 슬로우 걸어줘.
가는 중이긴 한데.
존나 세네.
잡아봐. 나이스.
죽어라, 흐지야.
음, 안 또?
나 라인 건다.
너 삼 렙 많이 남았지?
잡을 수 있지?
적을
니가, 니가 미니언 챙길래? 어, 삼 칠십팔?
앙, 앙, 개꿀띠.
생각 외로 많이 챙겼네?
야, 라인 태 탔다.
안 뽑히고.
저 새끼 텔 타고 오니까 빨리 집 갔다 와야겠다.
삼 렙 되자마자 쟤 마나 없으니까 그냥 각재에서 니가 알아서 들어가라. 나 이거, 어, 어, 선생님. 얘부터 패, 그냥.
<clears throat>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! 퍽!
아, 미니언은 밀고 갈 걸 그랬나?
어, 살았다. 개꿀띠.
아이고 아이고.
미니언까진 밀고 갈 걸 그랬나?
감도가 왜 이러지 이거?
선생님 살았습니다. 선생님 제가 살았다고요.
덕분에 바이게 먹음. 개꿀.
절대 들어가지. 에, 미니언 하나 먹고 싶음. 이러면 리신 막 좋아서 뛰어올 텐데. 아, 그니까 아니 그걸 제대로 못 봤어 내가. 이제 곧 찍히나 이러고 있었는데 니가 바로 들어가길래 어 뭐지 씨발 이러고 이러고 호다닥 뛰어서 갔는데. 야 그래도 뭐 세나 잡았으니까 이득이지. 세나 노프림.
어, hey hey. Cook some chicken?
<laughs> 쟤네 라인 땡기네. 뭐지? 거기 와든 거 아니야? 모르겠다. 아니네. 시야 돌렸겠.
빙빙. 아, 무빙?
어, 실패?
밤 열 시 이후 미성년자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청소년 여러분은 사용을 종료하시고 귀가해 주십시오.
빨리 패시브로 피를 채워야겠어. 아,
저 더러운 놈들 라인을 땡겨? 아, 모포는 안 돼! 어? 형 들어가게요? 설마? 아니죠?
아트 어디 갔지? 갔다.
라인 땡겨 이거. 맨날 라인 밀어주는데 우리가 뭐하러 저걸 라인을 밀고 있냐.
아트 미아.
쟤 피 없었으면
확인.
아마 집 갔을 것 같긴 하지만.
집 갔을 거야.
음. 어? 리신이 왔네? 아! 철거 터칠 수 있었는데 철거 안, 안 됐어.
제압되었습니다.
개빡치네.
난 뺀다.
저게 안 돼.
오야. 어, 선생님 그거 안 되죠? 그거 절대 안 되죠?
어, 뭐야, 쟤 미니언 때렸는데? 미니언 드세요.
아하.
어, 크, 아,
불피돼. 포션 두 개.
대포 먹어, 대포.
세 개.
균형은 약점일
아, 저것도 육 레벨 찍었네. 개 같은.
어, 크. <laughs> 패시브, 씨발. 존나 웃기네. <laughs> 아, 씨발. 아, 언니 아파, 언니 아파, 언니 아파, 언니 아파.
균형 같은
어? 아, 언니 그거 선 넘는 거야? 아, 아. 나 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뭐야. 어? 어? 디용? <laughs> 오, 형 개세네? <laughs> 뭐지? 오, 이건, 이건 좀 예상 못했는데. 아, 야, 나 이거 치명타 망토가 하나 안 나와. 어떻게 하지? 그냥 열정의 검 살까? 아, 딴 거? 아, 오케이. 그래야겠다.
궁 박지 말지.
어? 더 날아가네.
그래, 씨발.
잔 나왔다.
쟤 왜 저기 왔노?
아, 꺼져요, 선생님.
<laughs>
아니, 강풍은 저랑 상관이 없잖아요.
원래 바람은 상대를 가리지 않는 법이야.
오호, 진짜 야스오 같은 대사치네.
나 궁 있어, 궁 있어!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내가 알리? 아, 못 막음. 까비.
뭐?
야, 나 이거 라인 이번 거 너 먹어라, 그냥.
할 범위가 생각외로 짧네. 아니, 저 형님은 또 왜 다른 엄한 사람을 패고 있대? 아, 와드 지켰다고? 잘했어. 저거 족같으니까 막을래. 돌아가. 하나 주실? 내가 집 가서 그거 하나 더 사올게. 나 텔 타고 올까? 아니면 너 뭐 어디 갔다 올래? 오케이, 확인.
아, 뭐야, 꺼져요. 아니, 뭐야. 리신 여기?
확인.
용 보는 거 같은데?
어? 어림도 없지. 아, 맞아, 내 까비. 뭐가 오네? 어? 언니 그거 선 넘는 거야? 알지? 어? 어, 뭐해? 어? 뭐야 쟤? 어, 잘 가? <laughs> 어, 뭐지?
트런들 미야? 아, 트런들이래. 영어, 영어 미야, 영어 미야.
어, 대머리, 대머리 아래에 있었다? 맞고?
야야 이거 이거 이거.
어, 저건 못 맞고? 보면 다 죽일 생각하고.
싸가 그냥. 아니 그냥 냅둬라 이거 밀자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야, 리신 돌아온다.
빨리 지어.
오! 언니, 그럼 무서워. 야, 이거 리신 용 친다. 야, 이거 견제하러 들어갔다 올래? 이거 리신, 어, 뭐야, 용 안 치네, 쟤? 나이스.
어, 씨발.
야, 갈리오 궁 있다, 얘들아.
난 피가 없은데? 이거 어떡하지? 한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리신 궁 뺨. 바비.
야, 라이즈 안 보여, 라이즈 안 보여.
여기 와드야. 라이즈 미드에 있어.
확인.
오, 깜짝이야. 내 눈앞에서 멈췄네. 어? 저 세나녀 저거 선 넘는 건데? 뒤질라고?
용감하게 진실을 찾아라.
어? 친구 그거 선 넘는 거야? 알지? 친구, 친구 그거 선 넘는 거야?
아, 영 나이스.
<laughs> 어림도 없지? 촉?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호호. 감히 탱으로 뛰어? 대포 먹어라. 음, 여기 가면 안 맞아. 어, 더블유 맞아. 어, 이거나 맞아.
응?
음, 싫어. 때리지 마. 응, 돌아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야, 라이즈 안 보여?
크, 이거지.
전장의 지배자.
어?
오라고 해, 씨발. 다 오라 그래.
다시 돌아오.
저 친구는 딜 좀 세니까 잠깐 빠져주고. 어? 저 친구도 선 넘네, 자꾸. 어. 절대 도망가.
유령물예.
아, 아, 님 라인 가시라고요, 진짜. 또 왔네.
로밍 존나 댕기네, 쟤.
궁 타고 들어가.
나이스. 전혀 또 손 넘네? 뒤질라고?
냠냠냠냠냠냠. 개꿀?
쟤 뭉쳐.
밀자, 밀자, 밀자.
제풀. 나 궁 없어서 도망갔으면 살았을 텐데. 궁 쿨이 안 돌았었네, 그리고. 어림도 없지.
개꿀.
미냐? 미냐? 아!
<laughs> 실패.
씨발, 이걸 주.
뭐야.
달라 타이밍 좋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맛이 있어. 응? 음, 돌아가.
빠람빠라람빠. 야, 내려갔다.
잔나 라이즈. 잔나 라이즈 봇.
아트. 아트가 안 오네? 탑을 버렸나?
노잼.
아,
야, 갈리, 오, 뭐야.
아,
노잼.
아, 씨발. 노잼.
노잼.
갯 노잼.
아, 너무 <laughs> 써렌 개빠른 거 아니야? 십오 분 되자마자 칼같이.